삼십 퍼센트 할인? 으, 좋지요. 빠빠빠박가네.
오호이 주미코.
안녕하십니까. 박가네 박씨들 주미코입니다. 오상은?
오상다요.
<laughs> 오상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삿포로인데 삿포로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왜 외출했냐면 조금 여러 가지 가려고요. 오늘도 즐겁게 봐주세요.
아따 비 온다.
차차차. 먼저 밥 먹으러 가재. 밥 먹으러 가재. 가츠야. 우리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체인 돈가스집, 가츠돈집입니다.
맛있어요.
요요. 요요요요요. 이런 거 파는 가게입니다.
으,
가자.
너무야.
이요, 그러셔. 가게는 이렇게 뭐 어느 가게도 이런 분위기예요. 메뉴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쇼. 이렇게 가라아게 정식 이런 가격. 여기가 돈가스랑 이거 가츠동 유명한 체인집인데 가격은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항상 이 가츠동, 우선 저는 가츠동 우메.
어, 카츠동에 주미코 이거 안 먹어요?
응.
주미코 이거 좋아하잖아.
아, 오로시도, 어, 이것도 맛있는데 오늘은 이거 아닙니다.
무 간 거. 어. 오로?
오상은?
오상은 로스카츠 정식
어, 로스카츠 정식 이거네.
플러스 멘치카츠.
응. <laughs> 플러스 멘치카츠. 예.
보면 압니다.
응.
그래, 돈지루 다이네.
오케이.
엄마 돈지루 쓰이잖아, 이제.
응, 나 오상고 항상 먹잖아요, 같이.
すいません.
이렇게 돈질 있는데 그거 곱빼기 시키면 제가 같이 먹어요. 항상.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멘치카츠 오산 건데. 요이쇼. <laughs> Thank you, thank you. 내꺼 카츠동. 어이구 맛있겠다. 오산거도 맛있겠다.
물?
그리고 어, 곱빼기 돈지루 돼지 된장국.
뭐 돼지 돼지국 돼지국.
어, 돼지국. 이거 이거 정말 맛있어요. 이 카츠야의 돼지국.
기가 막혀 이게.
응. 어. Thank you, thank you.
야채 듬뿍.
음. 자, 오사운 돈가스 소스가 필요하네.
어,
아, 이거다, 이거다.
소시미코.
맞아. 카, 카츠야라고 하면 우리가 카츠야에 오는 이유 단무지.
단무지. 무제한.
단무지 무제한. 이거 좀, 정말 맛있어요. 오로로로로로. Thank you, thank you. 이 단무지랑 같이 먹으면 <laughs> 정말 맛있어요. 오산도 많이 드시네.
거의
헤이, 헤이.
거의
<laughs> 먹으면서 더욱더 추가해서 먹어요.
음 거의 반을 먹어요 이거를.
<laughs> 호이. 오산 돈까스 소스. 으이. 참고로 저는 이런 돈까스 소스 일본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있잖아. 아까 다이콘 오로시 무? 그 폰즈랑 같이 먹어요, 저는.
깨 드레싱.
그렇게 많이 괜찮아?
괜찮아요.
오산 항상 이렇게 샐러드 먹을 때 많이 소스 넣어요. 안 되는데?
드레싱. 진짜.
음, 맛있게 드세요. <laughs> 오산 정말 좋아하니까. <laughs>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후.
여기 차가운 녹차, 뜨거운 녹차 다 주셔. 이거는 차가운 녹차. 좋습니다. 물이 아닌 점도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 제가 물 별로 안 마시니까 좋습니다.
이게 이, 이 친구들이 있으면 밥이 너무 뜨거우니까 제가 입이 고양이라서 조금 이거 이동하고 그 콜드 콜드 그렇게 해요. 오케이 오케이. 음. 호이. 그리고 단무지.
오.
음. 음. 음.
음, 뭐야.
뭔가 옷상이 치고라고. 예?
이거랑 이 멘치카츠 백오십 엔 이거 시켰거든?
응. 예, 이거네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합치면은 팔백사십 엔이야.
이게 멘치카츠.
육백구십 플러스 백오십은 팔백사십이잖아요.
예.
근데 그림은 이거랑 비슷해. 이거, 이거 멘치카츠 있잖아. 이런 거 시킨 거거든.
음.
근데 얘가 더 싸잖아, 칠백구십 엔.
음.
그럼 이걸 시키면 된다고 생각을 하겠지.
예.
아니에요. 왜? 이거는 로스카츠가 팔십 그램이야. 얘는 백이십 그램이야.
예.
그러니까 사실상 고기 오십 그램에 오십 엔 플러스. 우리한테 오백 원만 더 주면 고기가 어떻게 돼? 사십 그램 더 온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걸 시켜야지. 이걸 이걸 따로 시키는 게 이걸 시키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시키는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
이 <laughs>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
음.
예.
돼지고기 사십 그램에 이 무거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예.
이것도 아는 사람만 이렇게 시키는 거지.
예. 그렇게 오상 여러 가지 예 있습니다.
철학이 있어요, 철학.
<laughs> 철학이 있습니다. <laughs> 예. 음, 멘치카츠가 이런 거예요. 고기 많은 고로케 같은 거.
음.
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어요. 너무 많았어. 조금 남겼습니다. 맛있었네.
에휴.
잘 먹었습니다. 이게 아까 메뉴 다 합쳐서 그리고 백 엔 할인권 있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고 둘이서 세금 포함 천삼백칠 엔.
싸다.
싸다. <laughs> 여기 정말 싸다. 그리고 그 백 엔 할인권 이, 이거예요, 이거.
또 줘.
이런 거 먹을 때마다 하나씩 주는데 다음에 갈 때도 백 엔 할인. 대박.
이백 엔 할인.
안 맞아. 그러니까 일 인당 하나.
어, 일 인당 백 엔 할인.
와, 둘이서 가면 이백 엔 할인. 해자다. 카츠야 사랑. 마이토아리. 자, 밥 먹고 또 하나 가야 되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원래 목적인데 많이 어두워졌네요. 스발, 스즈키, 렉서스 딜러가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주유소, 그리고 중고차 가게, 도요타 딜러, 혼다 딜러 보입니까? 잘 안 보이겠지만 아무튼 그, 그렇게 많이 있어요. 그거를 지나가고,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러 가는 가게가 보였습니다. 보이려나 보이려나. 중고차 아우디입니다. 비가, 비가 엄청 많이 내린다. 네, 중고차 아우디 보러 가겠습니다. 저 혼자 있으려나. 요이쇼. 요시. 어.
오.
음.
左にそれてった車の後ろ、これ左に行きます。
はーい。
で、ここからは、あのーまっすぐ走りますので、自由にちょっと乗っていただいて。
了解です。고기 갖고 왔다.
어머나 세상에. 자, 여러모로 끝났습니다.
휴.
휴, 한 시간 반 정도 있었어요?
어, 아니죠. 지금 두 시간 정도 있었어요.
아, 두 시간 정도 있었어요?
음.
두 시간 정도 예, 중고 아우디 가게에 있었습니다. 예, 아무튼 이걸 보고 있는 분들 뭐, 뭐 무슨 일이에요? 그런 느낌일 줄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길게 얘기는 안 할게요. 우리는 슈퍼 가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일본생활 브이로그잖아요. 예, 슈퍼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자, 슈퍼 가도록 하겠습니다. 흐, 무.
예? 아이폰?
요리해보자. 배추. 이거다. 호잇. 버섯.
키노코 노코 노코 겐키나코.
응. 계란.
십이월 팔일.
십이월 팔.
응, 응.
응, 호잇. 구운 두부. 오케이. 백팔 엔. 우유와, 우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거다. 호잇. 생유でしょ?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소금.
맞소.
맛소금. 요쇼. 미림. 미림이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다카라. 이거 리필 가능한 거 있네. 리필할 수 있는 거. 써보자. 또 오상이 레몬 주하이 궁금하다고.
<laughs> 평소 사는 거잖아, 우선. 새로운 거 사주세요.
춤 있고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알겠습니다. 그렇게?
응?
에?
춤 있고 이거는 이런 건 그냥 그거 스킵 스톡 스톡.
이거 경비처리 아닌데요, 우선.
응?
경비처리 아니에요.
경비처리 경비처리.
<laughs> 이거는 안 됩니다.
경비처리. 경비처리.
<laughs> 브라질산 닭고기 백 그램당 육십오. 이거는 더 크면 백 그램당 오십팔 엔. 그리고 국내산 해동 백 그램당 많으면 팔십오, 작으면 팔십팔 엔. 아, 어떡해. 국내산 살까? 홋카이도 사니까 좋죠. 이거 하나 사죠. 삼겹살 백 그램당 백삼십팔, 미국산. 많으면 백 그램당 백이십팔. 음, 국내산 삼겹살 백 그램당 백팔십팔. 저거는 샤브샤브용 미국산 삼겹살 백 그램당 백삼십팔 엔. 이거 두 개, 두 개 필요해요.
응.
사자. 아니, 여기 빵도, 빵도 할인이 있네.
크리무 삼보 메론 포르메론.
어, 제가 이 빵집 메론빵 너무 좋아해요. 어, 원래 백 엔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 으, 좋지요. 칠백 원이다. 이거도 삼십 퍼센트 할인해.
초코 도넛.
우산 좋아하시는 거.
개꿀.
음, 좋다.
쪽방 꽃등이지 이제.
꽃등이 효과. 식빵도 다 삼십 퍼센트 할인인데.
安いぜ。ひゃくろくじゅうえんのさんじゅっパーセント。
음, やばい.安い.
でかいのこんなんもあんの。 イギリス食、フランス食ないでしょ、あんまり。
음, 이런 거 이기르, 이기리스 식빵, 프랑스 식빵. 이기, 이기리스 사볼까? 크네. 크다.
독일 식빵.
<laughs> 독일 식빵도 있구나. 일단 영국, 영국 식빵.
これで オーケー？
오, 오케이.
가자.
Thank you. 마이토아리.
완성. 전골. 간단한 거 이죠. 먹을 때는 요, 요, 아지뽕. 자, 오늘은 갑작스럽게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우리도 앞으로 많이 기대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를 보여드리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따라라라랑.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이런, 이런, 이런 작품 보입니까? 요요요요요 요요. 크리스마스 헥센하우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런 것도. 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스노우맨. 올해 우리 집 크리스마스 친구가 됩니다. 그런 영상도 나중에 찍어야 되네. 아무튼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안녕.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더 살기 좋도록 오늘도 행복하세요.